H.O.T.
예.
이름이 그걸 H.O.T를 붙이면 그냥 핫 그렇게 되죠. H.O.T가 어떤 뜻이에요?
Hot.
저희 이니셜을 딴 건데요. High Five of Teenagers의 이니셜을 딴 겁니다.
예. High Five of Teenager.
아, 하이파이브가 이거죠?
예.
우리 하이파이브.
High Five.
아주 잘생긴 다섯 명입니다. 네.
네, 고등학생 5명으로 구성된 댄스 그룹이죠. H.O.T. 핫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O.T 강타입니다.
강타.
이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문희준이라고 합니다.
문희준 씨.
이야.
H.O.T의 막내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는 H.O.T의 래퍼 장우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H.O.T의 톤이라고 합니다.
네. 네, 다시 한번 H.O.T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